안녕하십니까. 테너 성악가 윤용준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음악을 좋아해서 계원예고와 총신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인 연주자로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앞으로 장애인 성악가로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에 활동을 많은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블루크로스 토크 콘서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연주자로서 사인으로서 저희 모든 것을 보여드릴 예정이오니 이번 콘서트에 꼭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Perché me dici stu core amare, perché me coglie cuore mettere niente Catarì, non te scordà che t'aggio date ancora Catarì, non te scordà. Catarì, Catarì che me dice, sto parla come lo spassarello, non c'è pienza stu dolore mio. Tu non c'è pienza tu.